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기다렸던 파월 피벗 소식에 이 뉴욕 증시가 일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는 등 자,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났습니다. 파월 연설 전 육만 달러 선에 거래됐던 비트코인 역시도 육만 사천 달러를 찍어주는 모습 보여줬죠. 미국의 무소속 대선 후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선거운동을 중단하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한다라고 선언한 점 역시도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힘이 되어줬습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보시죠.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모바일 메신저 플랫폼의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파벨 두로프가 프랑스에서 체포되면서 관련 가상화폐 가격이 이십 퍼센트가량 급락했습니다. 이 톤코인은 해당 메신저 플랫폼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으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러시아 출신의 프랑스 국적인 두로프 씨이오는 이 보안성을 강점으로 하는 해당 메신저를 세계적 사회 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런 보안성 때문에 텔레그램이 각종 범죄에 악용된다라는 지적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프랑스 경찰은 메신저 측이 사기, 마약 밀매, 사이버 폭력, 테러 조장 등 범죄에 악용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처로 하지 않은 두로프 씨이오를 적용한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태국이 천억 위안 한화로 약 십팔조 칠천억 원에 넘는 규모의 초대형 가상화폐 피라미드 사기 주범을 이 중국에 인도했습니다. 사기 혐의로 국제 수배된 장 씨를 중국에 송환했다고 중국 공안부가 밝힌 겁니다. 이번 송환은 태국과 중국이 천구백구십구 년 범죄인 인도 협정을 맺은 이후 태국으로부터 경제사범을 송환한 첫 사례다라고 공안부는 설명했습니다. 용의자는 엠비아이 그룹 창업자인 말레이시아 국적 장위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위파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 자신이 운영하는 피라미드 사기 조직을 통해 엠비아이가 만든 미인가 가상화폐를 사도록 유도해서 판매한 혐의를 가집니다. 피해자는 무려 천만 명 이상으로 다수가 중국인이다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크라켄과의 소송에서 이 토큰은 증권이다라는 이론을 근거로 한 주장을 철회하게 됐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업계에 큰 승리를 안겼다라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크라켄 최고 법률 책임자 씨엘오 이 마르코 산토리는 이번 판결에 대해 에스이씨가 크라켄에서 거래되는 토큰이 증권이다라는 주장에서 완전히 패소했다라면서 이를 중요한 승리로 평가했습니다. 이 결정은 지난 리플 사건에서의 판결과도 일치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엑스알피 커뮤니티 내에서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판결은 에스이씨의 디지털 자산 규제에 대한 입지를 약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